부처님 지혜, 당신이 죽도록 외로운 진짜 이유. 이 착각을 깨닫는 순간 고독은 끝납니다. 내 작은 암자의 밤은 유난히 깊고 고요합니다. 때로는 그 고요 속에서 온 우주와 내가 하나 되는 충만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어떤 날은 세상에 나 홀로 버려진 듯한 지독한 외로움이 파도처럼 밀려오기도 하지요. 그렇습니다. 이 늙은 승려조차도 외로움이라는 손님에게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혹시 수많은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뼛속까지 시린 고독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나의 진짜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이 없다는 생각에 텅 빈 우주에 홀로 표류하는 먼지가 된 기분을 느껴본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지독한 외로움이라는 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화려한 관계를 맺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밖으로만 향하는 시선을 거두지 않는 한 외로움이라는 그림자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어쩌면 당신이 그토록 벗어나고 싶었던 그 외로움이 사실은 당신이 자기 자신과 만나는 가장 거룩한 시간이자 당신을 더 깊은 지혜로 이끌기 위해 찾아온 가장 특별한 스승이었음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1부 그림자를 모으는 등대지기 고독. 1. 세상의 모든 빛. 그러나 홀로인. 그의 이름은 고독, 외로운이라는 뜻이었지만 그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그는 도시의 가장 높은 언덕 위에 자리한 낡은 등대의 등대지기였습니다. 그의 등대는 더 이상 배들의 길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름다운 도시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입소문이 나면서 도시의 모든 청춘 남녀들이 모여드는 유명한 명소가 되었지요. 고독은 찾아오는 모든 이들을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그들의 고민에 공감했으며 때로는 자신의 지혜를 나누어주며 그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그는 모든 이들의 친구이자 상담가이자 지혜로운 스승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언덕 위의 현자라 부르며 따랐습니다. 그의 등대는 밤마다 수많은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이야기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그 불빛의 중심에 서서 모두에게 빛을 나누어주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떠나고 등대에 불이 꺼진 깊은 밤, 그에게 찾아오는 지독한 어둠과 외로움의 깊이를. 그는 정작 자신의 마음을 터놓을 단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모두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지만 정작 자신의 이야기는 누구에게도 할 수 없었습니다. 현자라는 이름의 가면 뒤에서 그의 영혼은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별들로 가득 찬 밤하늘을 보며 그 별들 사이의 아득한 거리감과 차가운 공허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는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을 등대로 불러 모았습니다. 더 밝은 불을 피우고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환호와 인정 속에서 자신의 외로움을 잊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잠시의 위안일 뿐 사람들이 떠나고 나면 더 큰 공허함이 파도처럼 그를 덮쳤습니다. 그는 빛을 모을수록 자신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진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외로움의 세 가지 착각. 고독의 마음을 짓누르는 외로움은 사실 세 가지 깊은 착각에서 비롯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모든 고독의 근원에 이 세 가지 어리석은 마음의 작용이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첫 번째 착각은 별표 별표 관계가 나를 구원할 것이라는 믿음 별표 별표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 마음의 구멍을 다른 사람이 채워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완벽한 연인을 만나거나 진정한 친구를 사귀면 나의 지독한 외로움이 사라질 것이라고 기대하지요. 고독 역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밑 빠진 독에는 아무리 많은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듯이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은 사람은 그 어떤 관계 속에서도 결국 외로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을. 두 번째 착각은 별표 별표 혼자인 것은 불행한 것이라는 생각 별표 별표입니다. 우리 사회는 함께를 강조하고 혼자를 불완전하거나 실패한 상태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고독은 혼자 남겨지는 것을 세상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라고 여기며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홀로 있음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온전히 자기 자신과 만나는 가장 깊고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는 고독과 홀로 있음을 구분하지 못하고 무작정 혼자인 상태를 피하려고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착각은 가장 근원적인 별표 별표 나는 세상과 분리되어 있다는 믿음 별표 별표입니다. 고독은 나라는 작은 섬이 세상이라는 거대한 바다 위에 외롭게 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나와 남, 나와 세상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깊은 강이 흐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하나의 그물망과도 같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연결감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우주적인 고아가 되어 지독한 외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고독은 이 세 가지 착각의 안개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 속을 헤매며 역설적으로 가장 깊은 고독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등대에 한 맹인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소녀의 이름은 마음. 그녀는 앞을 보지 못했지만 세상 그 누구보다 맑은 영혼의 눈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아저씨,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제게도 그 빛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고독은 당황했습니다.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소녀에게 자신이 평생을 보여주었던 그 화려한 도시의 불빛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왜야, 유감이지만 너는 그 빛을 볼 수 없단다. 그러자 소녀는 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눈으로 보는 빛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에요. 저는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빛을 찾으러 왔어요. 그날 이후 소녀는 매일같이 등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야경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고독의 곁에 조용히 앉아 바람 소리를 듣고 등대의 낡은 벽에 스민 세월의 냄새를 맡고 고독의 목소리에 담긴 작은 떨림을 들었습니다. 제2부 반전, 눈먼 소녀가 본 진실. 고독은 맹인 소녀 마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가 잊고 있었던 세상의 다른 감각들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있는 세상의 깊이를 느끼기 시작했지요. 어느 날 소녀는 고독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는 매일 밤 이 높은 곳에서 수많은 불빛들을 보시지요? 그렇단다. 그럼 저 아래 세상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빛은 무엇인가요? 고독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도시의 야경을 만드는 수백만 개의 불빛들. 그중 어느 것이 가장 밝다고 할 수 있을까? 그는 가장 높은 빌딩의 불빛, 가장 화려한 네온사인을 떠올렸습니다. 글쎄다. 워낙 많은 빛이 있어서. 그러자 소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밝은 빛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단 하나의 촛불을 켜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어요. 고독은 소녀의 말에 가슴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평생 이미 밝은 곳을 더 밝게 비추려고만 애썼습니다.
그는 어둡고 외로운 사람들을 자신의 화려한 등대로 불러 모아 잠시의 위안을 주었을 뿐 정작 그들이 자신의 어둠 속에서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도록 돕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며칠 뒤 마을에 큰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전기가 모두 끊기고 도시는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고독의 등대 또한 불이 꺼졌고 그가 자랑하던 화려한 야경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의 발길도 완전히 끊겼지요. 고독은 등대 안에 홀로 앉아 평소보다 몇 배는 더 깊고 무거운 어둠과 외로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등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맹인 소녀, 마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도 익숙한 듯 지팡이를 더듬어 이곳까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아저씨, 많이 무서우시죠? 고독은 부끄러웠습니다. 자신이 소녀를 위로해야 하는데 오히려 소녀가 자신을 걱정하고 있었으니까요. 나는 괜찮단다. 너야말로 이 어둠 속을 어떻게? 소녀는 대답 대신 품속에서 작은 등잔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성냥을 그어 등잔에 불을 밝혔습니다. 작고 희미한 불꽃 하나가 거대한 등대의 칠흑 같은 어둠을 몰아내고 두 사람의 얼굴을 따뜻하게 비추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 이야기의 반전입니다. 고독이 그 작은 불빛 속에서 소녀의 얼굴을 바라보는 순간 그는 평생 처음 보는 가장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소녀의 보이지 않는 눈동자 속에서 수백만 개의 별들이 반짝이며 은하수처럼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고독이 그토록 찾아 헤맸지만 결코 볼 수 없었던 마음의 빛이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소녀는 외부의 빛에 의존하는 대신 자기 내면의 빛을 밝히는 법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단 한 번도 외로운 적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마음 속에는 온 우주가 담겨 있었으니까요. 고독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외로움의 실체를. 외로움이란 내 곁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외로움이란 내 안에 빛을 꺼뜨리고 밖의 빛에만 의존하려는 어리석은 마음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그는 평생 등대지기로서 외부의 불을 밝혀 사람들을 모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작 자기 자신의 마음속 등대에는 불을 켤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가장 어리석은 등대지기였습니다. 그가 소녀에게서 본 것은 앞 못 보는 가여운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외부의 빛이 모두 사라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빛을 내는 온전한 영혼 별표 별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야말로 그가 진정으로 도달해야 할 깨달음의 경지였습니다. 소녀는 그의 스승이었습니다.
제3부 내 안의 등대에 불을 켜다. 1. 침묵 속의 대화. 폭풍우가 지나간 후 고독은 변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사람들을 자신의 등대로 불러 모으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등대의 문을 굳게 닫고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자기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맹인 소녀 마음에게 침묵 속에서 세상과 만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바람이 등대 벽을 스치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 속에서 그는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서로에게 보내는 안부 인사를 들었습니다. 그는 맨발로 등대 주변의 흙을 밟았습니다. 그 차갑고 단단한 감촉 속에서 그는 자신을 묵묵히 지탱해주고 있는 대지의 따뜻한 품을 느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단 한순간도 혼자였던 적이 없다는 것을. 공기, 바람, 햇살, 땅, 온 우주가 항상 자신과 함께 숨쉬고 있었음을. 그가 외로웠던 이유는 그 모든 연결을 잊고 오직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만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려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홀로 있음의 충만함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결핍과 고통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온 우주와 내가 하나 되는 가장 깊고 평화로운 명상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빛을 나누는 법. 내면의 등대에 불을 밝힌 고독은 마침내 등대의 문을 다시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전처럼 화려한 불빛으로 사람들을 유혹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등대문 앞에 작은 찻상을 하나 내어놓고 찾아오는 이에게 말없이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넬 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전처럼 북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등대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야경을 구경하러 온 관광객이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싶은 길 잃은 순례자들이었습니다. 고독은 그들에게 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그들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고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내면 등대에 불을 켤 수 있도록 침묵으로 함께해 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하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고독은 젊은이를 데리고 등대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도시의 불빛이 아닌 저 멀리 수평선 너머의 칠흑 같은 바다를 가리켰습니다. 젊은이, 저 어둠을 보게. 저 어둠이 두려운가?
네, 두렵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홀로 있는 것 같아서요. 그렇다면 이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게나. 젊은이는 고개를 들어 밤하늘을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도시의 불빛에 가려져 보이지 않았던 수억만 개의 별들이 보석처럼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고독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음 또한 저 밤하늘과 같아. 우리가 도시의 화려한 불빛, 즉 타인의 인정과 관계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는 정작 내 안에 있는 저 무수한 별들의 빛을 보지 못한다네. 하지만 용기를 내어 홀로 있는 어둠과 마주할 때 비로소 우리는 내 안에 얼마나 눈부신 우주가 펼쳐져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지. 외로움에서 벗어나려 애쓰지 말게. 오히려 그 외로움 속으로 깊이 걸어 들어가게. 그 가장 깊고 어두운 곳에 자네만이 밝힐 수 있는 가장 밝은 등대가 서 있을 것이니. 결론, 우주를 품은 등대. 고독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는 등대를 찾는 사람들과 함께 차를 나누며 그들의 마음속 등대에 불을 켜주는 것을 기쁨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밤이면 그는 홀로 앉아 밤하늘의 별들과 그리고 자기 내면의 우주와 고요히 대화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연결이란 누군가와 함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진정한 연결이란 내가 어디에 있든 누구와 있든 별표 별표 모든 존재와 내가 하나 별표 별표임을 잊지 않는 깨어있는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여러분, 당신을 짓누르는 그 외로움은 당신을 벌하기 위해 찾아온 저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밖으로만 향해 있던 당신의 시선을 안으로 돌리게 하기 위해 찾아온 가장 자비로운 초대장입니다. 부디 그 초대에 응하십시오. 용기를 내어 당신의 가장 깊은 고독과 마주하십시오. 그 칠흑 같은 어둠의 중심에 당신의 상상을 뛰어넘는 가장 눈부신 빛의 우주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